좀 더 일찍 선생님을 모셨어야 했는데 이제야 기회가 됐습니다.
변변치 못한 저 믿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모실게요.
나 그쪽 보고 온 거 아니야. 음, 그 전통주점 매장에 그 꼬맹이 있지. 그 오범이라고 했던가. 그 녀석이 아주 대견해서 왔어요.
인턴 사원 말씀이신가요? 어떻게 그 친구를 알고 계세요?
아니, 배 사장 몰랐어. <laughs> 나 술 빚는데 와갖고 밤낮으로 그냥 어찌나 그냥 쫓아다니면서 귀찮게 하는지. <laughs>
죄송합니다. 제가 잘 타일렀어야 됐는데 대신 사과드릴게요.
그 강아지 새끼 마냥 쫄래쫄래 따라다니면서 뭐 하나라도 배워보려고 하는 것이 참말로 기특하더라고. <laughs> 그 녀석 한번 키워보시오. 배 사장 못지 않겠어.
그 직원이 미각이 뛰어나긴 하죠.
미각이라 그것도 중요하지. 한디 배 사장도 알다시피 술은 맛으로 빚는 것이 아니라 이 마음으로 빚는 거잖소. 예? 그 오범이라는 친구는 말이오, 하, 좋은 술을 만들겠다는 그 기본 됨됨이가 됐어요. <laughs> 그리운 술을 만들고 싶다고 했던가. <laughs> 그 아가씨 술이 뭔지 알아? <laughs>
그래요. 그 친구가 그런 말을 했군요. 드시죠.
결국엔 또 오범이야? 그리운 술을 빚겠다고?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에 선생님까지 넘어갔단 말이야?
KBS.